여러분, 우리는 왜 은혜를 받아야 할까요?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음식을 먹는 거는 음식만을 위한, 먹기만을 위한 것은 아니잖아요. 열심히 먹고 그 다음에는 먹은 것을 힘 삼아서 최선을 다해 살고자 하기 위함이죠. 사람이 왜 돈을 벌까요? 아, 돈 벌기 위한 거, 돈벌이의 목적이 있으면 되나요? 우리가 돈을 열심히 버는 것은 벌어서 좋은데 잘 쓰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사용하려고 돈도 열심히 버는 거 아니겠어요? 공부는 왜 합니까? 공부만을 위해서 하는 이유는 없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사회에 나가서 필요한 대로 잘 쓰고 꼭 유익한 사람이 되고자 그래 공부하는 거죠. 여러분, 성도가 은혜 받는 것은 은혜 받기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부흥사경회를 봄과 가을로 두 차례씩 하지만은 늘상 느끼는 것은 우리 부흥사경회를 통해서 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잘 살아내야 되겠다. 은혜 받은 것을 인하여 그 힘을 의지하여 그 은혜 받은 것에 따라서 그 말씀대로 잘 살아내는 것, 이게 진정한 축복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갓 부흥회를 끝내고 또 삼월에 들어서기 전에 부흥회 이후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주님의 주시는 음성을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부흥회 이후의 신앙생활은
부흥회 이후의 신앙생활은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아멘.
아멘. 자, 앞에 자막을 잠시 보시면은 초대교회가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강림으로부터 교회의 탄생이 시작이 됩니다. 그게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그 이후에 사도들에 의해서 초대교회 공동체 전체의 공적인 부흥회가 사도행전 사 장에 나오는 이 말씀입니다. 모든 청중들을 대상으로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이 말은 성령에 사로잡혀서 그래서 이제 예수의 부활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모인 회중들이, 공동체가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 가운데 이 삼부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이 큰 은혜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이, 말씀의 능력. 그런데 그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반응이 뭐냐? 여러분들은 은혜를 받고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그 반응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삼십사 절 한 번 더 읽어봐요. 시작. 그 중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예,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은혜 받은 사람들이 보인 반응은 헌신이라는 겁니다. 자기 것을 팔아가지고 없는 사람들에게 내놓는 놀라운 일이, 사람은 근본적으로 움켜쥐려고 하는 성향이 있지 펴려고 하는 마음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은혜를 받고 나니까 완전히 달라졌는데 그 초대교회 공동체에 나타나는 공통점이 헌신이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인 사람이 구브로 섬의 출신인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사도들이 그 사람의 이름을 바꿔서 바나바라 이렇게 개명을 해줬다는 겁니다. 자, 요셉은 어떤 헌신을 했나? 삼십칠 절 시작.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가 밭이 있음에, 예, 참 놀라운 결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흥회 때 은혜 많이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예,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각자가 헌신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은혜 받고 어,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기도하기를, 주여, 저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내놓을 게 없습니다. 드릴 게 없습니다. 몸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 그때 정말 제가 은혜 받고 불렀던 찬송이 바로 이 찬양인데, 늘 울어도 늘 울어도 눈물이 그렇게 나는 거예요. 눈물로서 다 갚을 수가 없어서 몸밖에 드릴 것이 없어서 이 몸을 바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제가 찬양을 부르면서 울었던 그게 그건데 반주가 안 나와가지고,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뭐 지금이야 이제 세월이 오래 지나가지고 어 제가 돌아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목사로 이렇게 한 교회 담임 목회자로 섬기고 있잖아요. 그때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확실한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직 십자가 앞에 가가지고 주님 이 몸을 받아달라고 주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서 그냥 이 찬양 부르면서 운 것밖에 없잖아요. 네, 아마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이 강단에서 쏟아낸 눈물들을 다 담으면 몇 개의 바, 이 바가지 양동이에 담기지 않겠습니까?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의 반응은 하나같이 헌신을 결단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정신적인 질환으로 고통을 겪을 때 누가 그의 병을 치료해주고 고쳐줬습니까? 예수님 아닙니까? 이 마리아는 그 예수님이 자기를 치유해준 그 사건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평생에 그의 마음속에 간직했던 게 뭐냐 하면, 내가 주님께 받은 이 은혜를 한번 갚아야지. 그리고 그가 평생 시집도 안 가고 예수님한테 받은 은혜를 갚기 위해서 모았던 것이 바로 그게 향유옥합입니다. 여러분, 향유옥합이 그 가치가 한 삼백 데나리온 정도 되려고 하면은 하루아침에 모을 수 있는 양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 한 거지요. 언젠가는 주님 앞에 내가 이 헌신을 바치리라 하고 준비를 했던 겁니다. 몇 해 전에 우리 교회에 어떤 여청년이 삼 년 정기 적금을 통장을 이 만료되는 그때에 그걸 이천만 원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 그 삼 년 동안 매달 얼마씩 넣어서 우리 주님 앞에 헌신을 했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그냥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오십칠 년까지 여기 오기까지 많은 헌신한 분들이 계셔서 오늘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이 성전 안에 여러분들의 헌신이 속해 있습니까? 앞으로 이제 비전센터도 우리가 또 건축을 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일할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몸으로라도, 또 몸이 안 되면 시간으로라도, 시간이 안 되면 물질로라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인도의 간디라고 하는 사람이요, 사회를 병들게 하는 게 일곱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철학 없는 정치, 도덕 없는 경제, 노동 없는 부, 인격 없는 지식, 인간성 없는 과학, 윤리 없는 쾌락, 헌신 없는 종교.
철학 없는 정치. 예, 이런 모든 것들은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다 아는 바지만은 저는 주목하고 싶은 것이 일곱 번째, 헌신이 없는 종교다. 이건 기독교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기독교의 본질은 헌신과 희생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이게 썩으면은 여기에서 많은 열매가 맺을 것이고, 이게 썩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희생이 없으면, 헌신이 없으면 그건 아무 능력도 없다. 사실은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신 자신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완전히 죽으셨잖아요. 완전히 썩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된 것 아닙니까?
아멘.
여러분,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도 많은 헌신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번에 부흥회 때 받은 이 은혜를 힘삼아 가지고 남은 시간들 열심히 헌신하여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부흥회 이후의 신앙생활은
부흥회 이후의 신앙생활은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부터 같이 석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때에 아멘.
아멘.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몇 지역이 나오는데 스데반의 일로 그 환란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가서 교회를 설립하게 된 곳이 세 곳이 있죠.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 한번 지도를 보시겠는데, 원래 이 초대교회는 예루살렘에만 모-, 어, 이 모여 있었던 공동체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핍박이 오고, 그래서 교인들이 신앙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 인근 도시로 이제 확장되어져 갑니다. 그게 이제 베니게고, 그 위로 쭉 올라가면은 안디옥이 나오고, 그 지중해 연안에 있었던 섬 가운데 구브로에까지 이 교인들이 흩어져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이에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모든 과정 속에 지금 누가 개입하고 계시는가? 이십일 절을 보세요. 주의 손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여러분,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주께로 돌아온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어떤 특정한 사람이 교회 부흥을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교회의 부흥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일인데 그 일에 수종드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겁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단연 돋보이는 인물은 바나바지요.
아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십시다. 시작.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예루살렘 교회가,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이제 이 안디옥의 형편을 듣고 바나바를 불러다가 거기로 파송을 하는 겁니다. 당신이 거기에 가서 좀 목양을 하십시오. 근데 이 바나바가 놀랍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대로 순종하고 갑니다. 받아들입니다. 아니, 왜 하필 저가 가야 합니까? 아유, 저는 아직 돈 좀 더 벌고 가야 돼. 시간이 없어요. 시간 좀 생기면 갈게요. 이러지 않았어요. 그대로 사도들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갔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십삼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러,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아멘.
아멘.
아, 그거 가니까 벌써 사람들이 꽉 모여 있는 거예요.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느껴졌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셨으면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작은 거 하나라도 괜찮아요. 이번에 강사 목사님 통해서 얼마나 큰 은혜가 많았습니까? 그거 다 우리가 받들 수는 없지만은 그 가운데 한 가지라도 부여잡는 거예요. 아, 맞아. 내가 저 말씀 붙들고 다시 일어서리라. 다시 회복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아멘.
저는 우리 강사 목사님 마지막 날 그 말씀하시면서 광야라고 하는 찬양을 부르시면서 설명을 할 때, 아, 그냥 눈물샘이 터져버렸어요. 그 마지막에 보면은 우리가 인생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사는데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은 주님 손 놓고는 결코 하루도 살 수 없다. 그 가사가 띄워지는데 가슴이 막 갑자기 먹먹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가사를 보는데 제 눈에는 그렇게 읽힌 게 아니고 주님 손 놓고는 이건 내가 잡았다는 뜻이잖아요. 원 가사는 그래요. 근데 제가 만약에 작사하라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주님이 날 붙잡아 주지 않으면, 주님 손 놓고면이 아니라 주님 손 놓으면, 나는 이렇게 가사를 바꿔서 부르고 싶어요. 주님 손 놓고는 이게 아니고 주님 손 놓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 수많은 날들 되짚어보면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주님을 붙잡고 계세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주님 덕 보고 계세요? 주님이 여러분 덕 보고 계세요? 헷갈리나요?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주님을 위해서 순종한다고 하는데 따지고 보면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아멘.
앞으로도 붙잡고 가실 겁니다.
아멘.
애를 데리고 갈 때 애가 엄마 손 잡으면은요, 언제 뿌리쳤는지 뿌리치고 도망가 버려요. 근데 엄마가 애기 손을 탁 잡고 가면은요, 엉뚱한 짓 못해요. 다른데 눈 돌릴 시간 없어요. 그냥 잡혀서 가는 거예요. 저도 목회 사십 년 살아오면서 얼마나 제가 주님 손 뿌리치려고 애를 썼겠어요. 힘들고 고될 때마다 고난과 역경 속에서 말 못할 아픔 속에 있을 때 제가 얼마나 주님 손을 뿌리치려고 했겠냔 말이에요.
근데 제가 주님 손을 잡은 게 아니거든요. 주님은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내 손을 꽉 잡고 주님 손을 못 벗어나도록, 주님을 도망치지 못하도록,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가도록 항상 붙잡고 오셨다는 걸 제가 늘 느끼고 살아요.
아멘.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생, 여러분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앞으로도 여러분 손을 꽉 잡고 저 천국에까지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순종하고 함께 동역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바나바는 다른 사람들이 믿어주지 아니하고 배타적으로 대하고 외면해버렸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감싸고 동역하고 함께 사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육 절과 칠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아멘.
여기 보면 사울을 믿어주는 사람이 당시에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어제까지만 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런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사도 바울을 믿지 못하고 배제하니까 바나바가 나선 겁니다. 그리고 사울을 적극 변호한 겁니다. 사실은 바나바가 사울보다가 나이도 더 많고 예수 믿은 경륜도 더 깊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나바가 사울을 적극적으로 옹호합니다. 아, 이 사람 예수님 믿고 완전히 달라진 사람 맞다고. 그러면서 나중에 이 바나바가 사울을 데려다가 자기와 같이 동역을 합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부흥회 이후의 신앙생활의 결론은 뭐냐? 따라 하실까요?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열매가 있어요. 이십사 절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까지 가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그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같이 일 년 동안 동역을 하면서 얼마나 신실하게 삶을 살아내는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 지역에서 맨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역사적인 놀라운 일이 여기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람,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야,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방금 이십사 절 말씀에도 소개가 됩니다마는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다. 여러분, 심성적으로 은혜 받은 사람은 착하게 되어 있어요. 이번 부흥회 전까지 은혜 못 받은 사람이 이번 부흥회를 통해 은혜 받고 나면은요, 완전 착해져 버려. 야, 우리 신랑이 달라졌네. 어, 이번 부흥회 지나고 나더니 야, 사람이 굉장히 선해졌어. 아주 여유가 있고 친절하고 아주 어, 배려심도 어, 나아지고, 야, 사람이 달라졌네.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부흥회 때 잔뜩 은혜 받았는데 집에 가서 여전히 똑같아. 그 은혜가 잘못된 은혜지요. 은혜 받은 사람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따라할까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니 여러분, 은혜를 받고 나면 더 기도해야 되지요. 더 열심히 예배 나와야 되지요. 더 봉사해야 되지요.
아멘.
더 헌신해야 되지요.
아멘.
더 성경을 더 많이 읽어야 되지요.
아멘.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야 되지요.
아멘.
여러분, 은혜 받고 나면은요, 영적으로도 열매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열매를 통해서 다시 이십사 절 띄우시면은 이에 따라 하실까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여러분 때문에 예수 믿지 않던 사람들이 믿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 이번에 부흥회 때 은혜 받은 아빠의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막, 아유, 아빠 교회 나가는 교회 나도 나가고 싶어, 이래 돼야 되지. 부흥회 때 와가지고 은혜 잔뜩 받았다 그러는데 집에 가서는 여전히 자녀들에게 본보기가 되지 못하면 그거는 복음의 길을 가로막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부흥회를 지나면서 많은 은혜를 받으셨어요. 이 받은 은혜를 가지고 이 땅에 나가서 사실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삶에 초점을 맞추고 사셔야 되느냐. 첫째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걸 계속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되물어 봐야 돼요.
여러분, 효도하는 자녀하고 그렇지 않는 자녀하고 차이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효도 잘하는 자녀들은요, 매사에 부모님을 생각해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아유, 우리 부모님도 이렇게 만나는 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또 어디 좋은 데 구경 가면은요, 우리 부모님도 나중에 이거 한번 모시고 왔으면 좋겠다. 이게 효도하는 자녀들이 맨 먼저 부모님이 떠올라요. 근데 불효자들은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고 생각 자체가 없어요. 여러분, 성도가 효도하는 성도가 되려면은요, 다른 거 없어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뭐 음식을 이래 좋은 걸 먹어도 아이고 이게 하나님 덕이지. 어디 좋은 데 구경을 가도 아이고 내가 예수 믿고 이런 축복을 받았네. 가정이 화목하고 평안하면은 아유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이런 복을 주셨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먼저 떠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뭐를 기뻐하시는가, 그걸 한 주간 내도록 살면서 생활에 적용을 시켜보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다가 모든 초점을 맞추고 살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칭찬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지탄의 대상이 되지 말고 모든 면에 있어서 참 예수 믿는 사람답다. 교인답네, 목사님답네, 아무, 아무개 교인은 참 다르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그런 우리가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부흥의 이후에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잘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